오늘 말씀 제목은 여호와 닛시입니다. 여호와의 승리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께서 고난을 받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을 기념합니다. 내일 월요일부터는 고난주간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십오 절에서 육 절 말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랬습니다. 고난받는 종에 관한 이사야의 예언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더 깊이 올라가다 보면은 이스라엘의 영도자 모세와 큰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그리스도의 예표로 모세를 세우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했습니다. 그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적 가나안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신 그리스도의 참사랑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길에 최대의 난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말렉과의 전쟁입니다. 아말렉의 영역을 거치지 않고서는 가나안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것도 무려 이백 내지 삼백만이 만 명이 아말렉 영토를 통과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아말렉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들이 지나고 나면 남은 것이 없을 것이며 남은 것은 배설물과 쓰레기뿐일 것입니다. 어느 나라이건 도시가 생기면 가장 시급한 것이 화장실 정화 처리입니다. 그런데 이 많은 백성들이 아말렉의 땅을 지난다는 것은 아말렉에는 큰 위협이 될, 위협이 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과거 일본이 만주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나라에 제의를 했습니다. 너희 조선은 공격하지 않을 테니 너희는 길만 내어달라고. 그런데 부산진에서 먼저 반대를 했습니다. 적에게 길을 내준다는 것은 명령뿐이고 명분뿐이고 조선을 식민지하려는 것이 그들의 속셈이었습니다. 그들의 속셈은 조선을 군수기지로 삼고 만주까지 진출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수송부대원으로 징집되어 끌려간 조선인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두가 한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말 그대로 이스라엘은 길만 통과하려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말렉 사람들은 자존심이 역사적으로 대대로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아말렉 선조는 이렇습니다. 이삭이 두 아들을 두었는데 이방 여인으로 하여금 얻은 큰아들 에서의 손자 아말렉이 그들의 선조입니다. 조상 때부터 한이 많은 에서의 후예는 원손임에도 야곱의 속임수로 장자권도 빼앗기고 축복에서 제외됐다는 악감정이 대대로 자리 잡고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가 가장 싫은 나라가 어느 나라냐 물어보면은 일본이다라고 말한 것과 같이 한 맺힌 사연이 대를 이어 왔습니다. 아말렉은 사막에 살면서 지나간 무역상들을 상대로 돈을 받고 때로는 약탈하고 때로는 소수민족을 겁탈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이런 그들이 전쟁을 해오면은 보나 마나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반면 이스라엘 후손은 야곱의 후손으로 전쟁을 해본 적이 없고 더더구나 노인과 아녀자들이 있는 그것도 비무장 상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백성은 전쟁이 아니라 이동이지만은 그에 상응한 대가를 지불한데도 아말렉은 길을 내어줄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은 전쟁을 하지 않고서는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사냥과 전쟁으로 훈련된 아말렉과 비교되지 않는 이스라엘이 그들과 전쟁을 한다는 것은 승패는 뻔한 일이었습니다. 그러한 면에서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역시 아말렉과 같은 사단이 지배하고 있는 이 세상을 거치지 않고서는 절대적으로 영적 가나안 천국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사단과의 전쟁은 승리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친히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대신하여 사단과의 전쟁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아말렉은 유대 제사장들이었고 서기관들이었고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에게 아말렉은 무엇이고 누구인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아말렉은 권력이고 물질이고 세상입니다. 세상의 권세 앞에, 권력 앞에, 물질 앞에 믿음 없이 이길 수 있는가 이 말입니다. 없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어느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이스라엘이 승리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모세의 기도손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기도의 손은 권세와 승리의 손이었습니다. 그의 손이 홍해를 치니 바다가 육지같이 되었고 그의 손이 반석을 치니 샘물이 솟아났습니다. 십칠 장의 일 절부터 보면은 칠 절까지 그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아말렉 전투에서 그의 손이 올라가면은 이스라엘이 이기고 내려가면은 패하는 승리를 좌우하는 손이 되었습니다. 원래 모세의 손은 애굽 사람을 쳐 죽인 살인자의 손이요, 미디안에서의 그의 손은 양을 치는 목동의 손이었습니다. 그런 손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니 능력의 손이 되었습니다. 나라와 백성을 구원하는 손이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는 지금 우리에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그저 평범한 손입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기도하는 손이 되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 손을 들어서 능력의 손이 되게 하십니다. 구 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구 절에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아멘. 이 정도의 능력의 지도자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총사령관의 직책을 주어 모든 작전권을 위임한 것, 위임합니다. 이것으로 보아 여호수아는 모세의 충성스러운 일꾼, 일꾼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모세는 여호수아를, 여호수아를 전쟁터에 나가서 몸으로 직접 싸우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싸울 군사들도 직접 뽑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모세 자신은 아론과 훌과 함께 아말렉과 전투 중인 이스라엘 군사들의 승리를 하나님께 간구할 목적으로 산 꼭대기에 올라갔습니다.
영적 전투입니다. 눈에 보이는 육적 전투만 하는 것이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전투입니다. 이렇게 연합 전투야말로 모든 악한 세력을 공격할 수 있는 든든한 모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아론과 훌이 모세와 함께 어떤 기도를 했다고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 절박한 상황에서 얼마나 그들이 간절하게 기도해, 기도하고 열심히 모세의 손을 붙들고 있었을지를. 누구도 아론과 훌이 모세와 함께 기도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부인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진정 모략입니다. 그런데 요즘 이단 신천지가 모략이란 단어를 사칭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사칭하는 모략은 거짓이요 사기입니다. 하나님이 내 손을 붙들어 세우시면 내 육신의 손이 성결하게 되고 그 손으로 기도한 대로 나라가 살고 민족이 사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모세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도자 모세는 골방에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보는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했습니다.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겼습니다. 반대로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모세의 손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이기게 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모세니, 모세의 손이 올라갈 때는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의 손이 내려갈 때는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이는 유치원생에게 신앙을 가르치는 것과 같습니다. 그만큼 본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 귀한 체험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의 힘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렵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유치원생과 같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전쟁의 승패는 인간의 능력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신앙생활은 이율배반적인 것이 아니라 상호 보완적이고 조화가 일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도 교회 안에서는 아니요 같고 일치돼야 한다는 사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어진 일터, 주어진 직무에서 각자 최선을 다할 때 그 공동체는 어떤 역경 앞에서도 하나로 든든히 서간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합심 기도는 대적에 맞선 성도에게 있어 최고의 무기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려울 때 준비, 중보기도는 필수적으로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본문의 말씀은 그때뿐 아니라 지금도 교회와 목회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입니다. 지금 기독교가 세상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고 있는 이유가 바로 기도하는 손이 내려갔기 때문입니다. 목회자들을 비롯하여 교회와 성도들이 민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열정이 식었습니다. 형식뿐 절박함이 없어졌고 간절함이 없어졌습니다. 피곤하다고 소리를 내리면은 이스라엘이 진 것과 같이 한국교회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배부르고 등 따시다 보니 감사함을 잊어버리고 피곤하다고 기도의 손이 내려갔기 때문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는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다고 했습니다. 이때는 어느 때인가? 예수께서 손마른 사람을 안식일날, 오늘날 말하면 주일날 고쳐주신 사건이 있는 후였습니다. 안식일에 손마른 병자를 고쳐주신 이유를 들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분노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잡아 죽일까 의논할 때입니다. 죽일 방도를 찾는 그때 예수께서 밤이 맞도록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 이후는 밤이 새도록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야곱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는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야곱의 목숨을 건 기도가 있었습니다. 야곱이 자기를 치러 오는 형 에서의 손을, 소식을 듣고 얍복강가에서 밤이 새도록 기도하였습니다. 천사와 밤이 맞도록 씨름하며 기도할 때 그의 골반뼈가 이골이 돼서 그는 장애인이 되고 되었습니다.
그 정도 목숨을 거는 기도가 있어야만이 문제 해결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야곱과 에서의 차이를 보자면 에서는 요새 말로 내 주먹을 믿으라는 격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힘이 없어 하나님 앞에 매달렸습니다. 그때 그와 겨루던 하나님의 천사가 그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고 묻습니다. 그때 야곱은 말합니다. 야곱이니이다. 천사가 이르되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야곱이 겨루어 이겼다고 성경이 지금까지 증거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이 바로 응답되는 시간입니다. 그는 약삭빠른 자의 그 이름에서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받았습니다. 바로 이스라엘로 탄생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는 협력하는 손입니다. 전쟁에는 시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루 종일 전쟁하는 동안 모세가 손을 들 수가 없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그랬습니다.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아말렉이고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승리합니다. 모세의 손이 내려가는 것을 막기 위해 협력을 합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일은 혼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 결정됨을 친히 교훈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모든 백성들이 산 위에서 기도하는 그들을 보고 교훈을 삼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하면 승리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협력하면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많은 개척교회가 번아웃된 경우가 있, 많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협력해서 갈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혼자 기도는 이, 삼 년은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 오 년이 지나면 기도의 불씨는 점점 사그라듭니다. 함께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모세에게는 아론과 훌이 있어 그의 기도를 도왔고 여호수아는 전쟁터에서 싸움으로 그를 도왔습니다. 지금도 영적으로 육적으로 협력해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떤 교회에서는 주의 종을 내쫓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승리의 비결은 세 번째로 일하는 손입니다. 결국 승리의 결정적인 것은 끝까지 일하는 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나라의 일꾼이 많아야 하는데 하나님 나라를 갖고 가는데 구경꾼만 많습니다. 지금 한국교회 현실이 그렇습니다. 심각한 위기를 역전시킬 수 있는 계기는 바로 협력하여 기도하고 협력하여 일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전에도 지금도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찾습니다. 유명한 설교자 무디가 런던의 한 극장에서 많은 청중들을 앞에 놓고 설교를 할 때 일입니다. 설교를 듣기에 많은 청중들이 모였는데 대부분이 왕족과 귀족 출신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무디가 과연 어떤 설교를 할 것인지 매우 궁금한 표정으로 그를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무디 또한 청중의 대부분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란 것에 무척 당황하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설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설교 본문은 누가복음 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본문을 읽을 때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런데 너무 긴장한 탓인지 엘리사라는 발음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침착하게 발음하라 하였으나 더듬기를 수번. 당황한 무디의 모습은 청중, 모습의 청중들은 수군거렸습니다. 그때 무디는 성경을 덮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스라엘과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대신하여 싸워주시지 않았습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저를 대신하여서 이 강단에서 당신의 말씀을 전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으셨고 무디는 무사히 설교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어떤 한 사람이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설교를 들어왔지만 오늘처럼 많은 은혜를 받기는 처음입니다. 라는 말을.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싸워주신 하나님이, 무디를 대신하여 당신의 말씀을 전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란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팔십 세 고령의 지도자 모세를 보필하는 아론과 훌이 열심히 있는 그 헌신은 치열한 영적 전쟁의 와중에서 지치기 쉬운 상태에 있는 사역자들을 위한 성도들의 헌신적인 자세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이 말은 이스라엘의 승리가 굳어진 순간까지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기도가 그리고 수고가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말 속에는 모세와 아론, 훌 세 사람과 세 사람의 헌신과 노력과 협력이 얼마나 적극적이었는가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얼마나 용맹스럽게 싸웠는가. 십칠 장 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십삼 절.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아멘. 이는 여호수아의 용맹과 탁월한 전투 능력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전문적으로 훈련도 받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칼로 많은 사람을 죽일 수 있는가? 그의 배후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모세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이요. 그의 기도를 흡족히 받으시고 이스라엘을 높이 세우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승리는 사람과 하나님의 합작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악한 세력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 앞에 손을 높이 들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공격하여 그들의 이름을 이 지구상에서 완전히 없애려 한 아말렉은 오히려 하나님에 의해 완전히 진멸되는 위기에 빠졌습니다. 십사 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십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아멘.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아말렉이 전장에서 철저하게 패했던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첫 번째는 아말렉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공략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더위 속에서 장, 장기간 여행으로 피곤해진 형제들을 돕기는커녕 공격하는 비겁한 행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그들이 패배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고 하였습니다. 십오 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그랬습니다.
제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여호와 닛시. 전쟁에 능한 다윗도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나니, 그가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 닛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 전쟁에서 군기는 전의를 북돋우며 집단의 결속력을 강화하는, 강화하는 표식입니다. 그리고 승리의 상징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본문에서 여호와의 깃발이라 함은 여호와께서 당신의 백성을 항상 승리케 하시는 분이시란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영적인 전투에서 마귀의 세력을 무찌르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예수 십자가의 군기를 군기로 우리는 삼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영적 군사여야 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승리를 허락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대장 되신 그리스도를 쫓는 영적 군사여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영적 군사로서 완전한 승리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군기로 삼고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쫓아갈 때 우리는 아말렉과 같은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성령께서 친히 우리를 도우시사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